269번 보겠습니다. 음이 아닌 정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가 음이 아닌 정수 n과 그리고 0보다 크거나 같고 9보다 작거나 같은 정수 k에 대해서 다음 가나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합니다. 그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은 f0은 0이라고 돼 있고요. 그 다음 f에 제가 어떤 자연수를 10n 플러스 k 이런 걸로 만들었다면 지금 여기 n이 fn 그리고 뒤에 있는 요 k가 더하기 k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기역에서는 f100의 함수값을 묻고 있는데요. 자, f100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 나의 형태로 나타내 본다면 f에 10 곱하기 10 더하기 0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지금 얘가 n에 해당하는 거고요. 그 다음 뒤에 있는 게 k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대로 빼내볼까요? 얘는 f10 더하기 0이 되겠죠. 자, 그러면 f10 값을 다시 계산해야 되니까 f10 같은 경우에는 f에 10 곱하기 1 플러스 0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그럼 얘가 n이고 얘가 지금 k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대로 다시 fn 플러스 k, f1 더하기 0이죠. 근데 f1만 계산하면 끝이에요. F1 같은 경우에는 f에 10 곱하기 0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가 n이고 이번에는 얘가 k가 되는 거니까 얘는 fn, 즉 f0 더하기 1이 되는 거죠. 근데 가조건에서 f0이 0이라 했기 때문에 이 값은 1이 되는 거고요. 그럼 f1이 1이니까 f10 값도 1, f10이 1이니까 결국 f100 값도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역은 맞는 설명이 되겠죠. 그 다음 니은, 이번엔 합성함수의 함수값 묻고 있는데 일단 f999부터 구해봐야겠죠. 그래서 f의 999를 먼저 계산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f에 얘는 10 곱하기 99 하면 990이죠. 거기에다 9를 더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럼 얘가 n이고 얘가 지금 k에 해당하는 거니까 얘는 f의 99 더하기 9가 되겠죠. 그럼 이 값을 계산하려면 f99를 다시 조사를 해야 되고요. 그럼 얘는 f의 10 곱하기 9 더하기 9라고 나타낼 수 있죠. 그러면 얘가 n 그리고 얘가 k가 되는 거니까 얘는 f9 더하기 9라고 쓸 수 있겠죠. 그럼 마지막으로 다시 f9 값을 구해주면 얘는 f에 10 곱하기 0 플러스 9 이렇게 되니까 자, 얘가 n, 얘가 k에 해당하는 거죠. 그러면 f0 플러스 9가 되는 거고, 자, f0이 0이었으니까 요 값은 9, 9 더하기 9에서 18, 그러면 18 더하기 9 해서 f999는 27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는 합성함수 구하는 거였죠? 그러니까 f의 f999, 자, 얘를 계산해야 되는 거였고, 자, 얘가 f27이 되는 것까지 구했고요. 그럼 얘는 f에 다시 10 곱하기 2 플러스 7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그럼 얘가 n, 그리고 얘가 k. 그러면 얘는 f2 더하기 7이 되겠죠.
그러면 F2 값을 구해봐야겠죠. F2는 F에 10 곱하기 0 플러스 2가 되겠네요. 그러면 얘가 n이고 얘가 k가 되는 거죠. 그럼 얘는 F0 플러스 2가 되겠죠. F0은 0이었으니까 요 값이 2가 되고요. 2 더하기 7 해서 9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합성함수가 결국은 9가 된다는 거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디귿. fn이 6의 배수이면 n은 6의 배수이다 했는데 지금 우리가 계산한 것들 중에 우리 반례를 쉽게 찾을 수 있거든요. 지금 F99 넣었더니 6의 배수인 18이 됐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99가 6의 배수는 아니죠. 그래서 반례, 자, n에 99를 줬을 때 함수값은 6의 배수이지만 하지만 n은 6의 배수가 아니죠. 그죠? 6의 배수이지만 얘는 6의 배수가 아니다. 그래서 디귿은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3번이고요. 자, 여러분들이 결국 이 문제는 요 나에 대한 조건 있죠. 이제 얘를 계속 10의 자리는 놔두고 그 다음 1의 자리 빼내고 그 다음 또 1의 자리 빼내고, 자, 이런 식으로 정의한 거기 때문에 결국은 이 fn이라는 함수가 최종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참고로 결과만 일단 알려드리겠습니다. fn은 n의 각 자리수의 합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거는 여러분들이 증명을 각자 해보시고요. 그래서 사실 그 사실을 안다면 f100은 1 더하기 0 더하기 0 해서 1인 거고요. 그다음 F999는 9 더하기 9 더하기 9 해서 그게 결국 F27이 되는 거였죠. 여기 있었죠? F27은 다시 F9가 되는, F 얼마예요? 그렇죠. 9가 되는 거니까. F27은 9가 되는 거죠. 각 자리 숫자의 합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함수값들 계산하는 문제였습니다.